네, 안녕하세요. 아산소리 이비인후과 언어클리닉의 손영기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가 유창성 언어장애라고 불리는 어, 말더듬 그리고 말이 막히는 증상에 대해서 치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말이 중간에 막힌다거나 어, 단어가 반복돼서 말하기 힘든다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시고는 하고요. 우리 아동들한테 발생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의 흐름이 매끄러지 못한 상태를 보통 유창성 장애, 말더듬, 말막힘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치료되는지 그리고 치료 과정에서 꼭 알아두셔야 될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유창성 언어 문제는 어, 말이 자연스럽고 연속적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예는 말더듬이고 이외에도 말이 막히는 경우 그리고 특정 단어나 소리를 반복하거나 느리는 현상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말을 하는 발화 과정에서 긴장감이나 불안이 높아지면 더욱 심해지고 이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큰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어, 이제 원인이 뭘까요? 생물학적 요인이 있을 텐데 유전적이거나 또는 뇌 기능적 요소가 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 요인도 있을 겁니다. 불안감, 긴장, 자신 저하 등이 말더듬을 악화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 있을 겁니다. 빠른 대화 속도, 압박이 큰 가정이나 학교 환경 등이 영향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유창성 문제를 방치하면 대인관계나 학습, 직장생활에서 커다란 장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를 발견했다면 조기 개입이나 체계적인 치료를 통해서 해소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유창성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몇 가지 검사가 필요한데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 중 하나는 청력검사입니다. 귀가 정상적으로 소리를 듣고 있는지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지 이비인후과 등에서 확인하게 되고요. 그리고 언어평가가 그 다음, 다음입니다. 이제 말 속도나 말 더듬 빈도, 그리고 말이 막히는 패턴 등을 녹음하고 관찰해서 정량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리나 정서 상태 등도 함께 파악을 하게 되는데 긴장감이나 불안 수준이 높은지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 말 더듬이 심해지진 않는지 등을 함께 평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경 요소에 대한 파악입니다. 가정이나 학교, 직장에서 대화 환경이 어떠한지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진단이 나와서 유창성 문제로 판단이 되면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할 것인가가 관건인데 대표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접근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발화의 훈련입니다. 말 속도를 조절하고 호흡과 발성, 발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단계적으로 훈련하게 됩니다. 천천히 말한다거나 구간호흡 연습 등이 그것일 거고요. 그리고 인지심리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데 불안이나 긴장, 낮은 자존감 때문에 말더듬이 악화된다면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공포나 부정적인 인식을 완화시킬 수 있도록 실제로 노출시켜보는 이러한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언어치료 선생님들과의 개인적인 맞춤 프로그램이 있는데 말더듬의 빈도와 유형에 따라 일 대일 세션으로 실전으로 대화 시뮬레이션을 해보거나 과제를 부여를 드리는 경우가 많고요. 반복적으로 이제 이에 대한 피드백을 들으면서 점차 개선되도록 유도를 하게 됩니다.
가정 환경에서 협력해 주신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학교나 가정에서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의 말 속도에 맞춰 주시고요. 끼어들지 않아 주시고 빨리 말하라거나 다시 해봐라는 식으로 압박감을 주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치료 과정에서 현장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언어치료사분들이 길게 말하기 기법을 알려주면, 안녕하세요 예를 든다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천천히 이어서 발음하도록 도와줍니다. 이게 처음에는 매우 어색할 수 있는데 반복적으로 익숙해지면은 매우 여유롭고 적응이 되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속도를 올려서 일상에서도 한결 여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상황별로 이제 식당 또는 뭐 친구와 대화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해줌으로써 말더듬 발생하는 상황에 대응하는 방법을 연습하는 것들로 이제 자신감을 키워주는 방식으로 해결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문장이나 이제 소리를 낼 때 부드럽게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문장을 시작할 때 이제 심호흡을 해서 후 하고 좀 시간을 들이면서 내쉰 다음에 어느 정도 긴장이 풀리면 그때 발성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말더듬이 좀 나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말하는 모습을 녹음하고 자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말하는 모습을 녹음하고 녹화해보면 어느 부분에서 말더듬이 생기는지 확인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분들의 긍정적 피드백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주위 분들이 좀 말을 더듬더라도 되게 잘했다고 응원해 주시고 천천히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답변해 주시면은 언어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의 자신감이 크게 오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이제 조금 더 애착을 붙이고 대화를 하다 보면 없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말더듬이라고 불리는 유창성 언어 문제에 대해서 일반적인 개요와 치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만약 이제 아동이나 주변 분들이 말이 막히거나 말더듬이 있다면 너무 부끄러워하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하다면 이제 빨리 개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너무 압박감을 주지 않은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 전문 클리닉에서 이 정도는 어, 기본적인 소양으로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 너무 늦지 않게끔 언어치료사분들과 상의하시도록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들이 구강 구조나 귀 쪽의 문제가 아닌지 이비인후과 전문의와 언어치료사가 함께 맞춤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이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이제 말더듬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